<clears throat> 아, 요시미츠 씨발거. 아니, 자세 캐릭터뿐이 아니라 나는 지금 비풍류도 너무 적응이 안 돼가지고. 일단 수멸차고요. 통손. 우리 손주 하단 때리고 one two 어머 염병. Shit the fucking what the fuck. 존망이다. 이 아이 언제까지 맞니? 그만 때리면 안 되겠니? 아야! 아차! 죽어주세요. 아이씨. 아이고, 이런 걸 맞다니. 난 망했어요. 어이구, 뭐야 이거. 오, 이런 건 또 뭐야? 아이 씨부레. 에이, 하단. 어머? 아이, 어디가? 제발 걸려줘. 아이, 나 왜 저기를 치냐? 어디 가세요? 나도 있지 않아 이거? <laughs> 나도 있거든. 가면은 이제 하단 차겠지. 어? 하단. Nice. 하단 하겠지, 하단? 오! 아, 이거 또 뭐야? 아이 씨부레. 에이! 어, nice. 못 때렸어, 못 때렸어. 하단 하겠지? 하단. 에이 씨발, 내가 해. 죽어! 존나 많이 달아! 존나 많이 달아! 수면을 차요! 또 때려요! 안 할 거야. 아이, 이거 다 먹어, 이거 다 먹어. 1, 2, 3. 1, 2, 3. 이거 못 맞고, 이어! 아이고, 이거 잘 피하네. 슬램덩크. 하단 때리겠지? 하단 때리겠지? 내가 먼저 때려! 나나 타이야! 안 일어나면 이거 어쩔 거야? 아이고, 염병. 프레 요블 같은 기술. 야오! 알았지! 하단. 호요! 호요! 요도 떠요!
어? 아! 씨발 미친 기술. 에이, 수면을 차. 통손. 통손. 아이 지랄. 아, 진짜 요블 씨발 거 진짜. 에이, 아 뭐야. 아이 지랄. 하여! 어디 가세요? 이거 나 먹어요. 이거 아유 씨발 어떻게 알았지? 에라이 차씨. 아이 죽어 죽어 죽어. 아유 이게 아니자. 이거 아! 아! 아유 아야. 개씨발 같은 캐릭. 에? 아 씨발 눈가에 뭐 들어갔는데. 아 짜증나. 아 무슨 아니 이렇게 돌았는데 왜 또 왜 걸려 이거? 아 다른 인간이네. 아니 근데 어떻게 요시가 또 걸리냐? 이게 말이 돼 이게? 게임 시스템 진짜 똑같아요. 아 진짜 저놈의 요블 씨발 거. 아니야 만키론 탔어. 아이 진짜 씨. 와 미친 아 야. 아니 뭐 때릴 수가 없네 이거? 아니 뭐 이런 캐릭이 다 있어? 아이 저 이제 그 3년 차요. 아이 진짜 씨. 아이 나이스. 와 하단 까버리네. <gasps> 존나 아파. 아 흘리네 이걸 또? 와 대단하세요. 아 진짜 씨발 미친 기술 저. 아! 개 같은 기술 진짜 씨발 거.
KO. Round 4. Fight.
아 3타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아이 기술이 씨 같네 아주 그냥. 아 막았어. 아이씨. 아, 야. 아, 진짜, 야. 아니, 캐릭터 존나 헷갈려, 이거.
아, 참, 요블 저거. 아니, 공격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나이스. 야야야! 야, 이게 말이 돼, 씨발! 아니, 중단을 깠는데 어떻게 저게! 아니! 아, 진짜 그지 같네, 아까부터. 씨발 거, 이거. 아, 진짜. 아니, 아까 요시랑 똑같아.